좀 오래전에 제가 한번 들려드렸던 이야기인데 오늘 다시 좀 들려드릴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것은 많은 제자를 두신 한 목사님께서 제자 중에 한 제자의 교회를 방문하게 되셨을 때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이렇게 작은 상가교회였는데 딱 가보니까 전에 직전에 오셨을 때는 볼 수 없었던 그 스탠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 제자 목사를 불러서 어, 이 에어컨 어디서 났어? 이렇게 물어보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자가 대답하기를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이러더래요. 그래가지고 목사님이 어, 피식 웃으면서 어, 하나님의 은혜는 내가 알고 있는데 어, 이거 어떻게 얻었냐고. 그러니까 어, 하나님께서 돕는 손길을 통하여 이렇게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선물로 주셨습니다. 약간 열이 받으셔서 목사님이 아 그거 알겠는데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로 돕는 손길이 누구냐고 약간 이제 역정을 내시면서 물어보니까 이제 그제서야 그제서야 전부터 알고 계신 한 성도님이 계신데 그분이 이제 사무실 두 개를 하나로 합치면서 이제 에어컨 하나가 남아서 목사님 생각이 나서 전화드렸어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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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정으로 하나 에어컨 남았는데 어떻게 필요하세요? 그렇게 물어보시길래 어우 우리 교회 마침 에어컨이 없었는데 꼭 필요했습니다. 저희들에게 주시면 저희들이 설치해서 사용하겠습니다 라고 했더니 그분이 설치 기사까지 대동해서 와서 설치까지 다 이렇게 해주셔서 저희들이 이렇게 에어컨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대답하더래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처음부터 그러면 그렇게 얘기를 하지. 처음부터 이거 어떻게 났냐? 그러면 그렇게 얘기하면 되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돕는 손길을 통하여 뭐 이렇게 왜 그렇게 대답하느냐. 그러시면서 이제 이런 교훈을 주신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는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것인데 그렇게 그냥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고 하면 제자된 너의 감사도 그렇게 되지 않겠냐. 너 뭐 하나님께 감사하냐 할 때 그냥 모든 것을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러고 너 넘어가지 않겠냐. 너 찬송 안 하냐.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받은 복을 세어보라. 아니 그렇게 받은 복을 세워서 뭐 하냐 말이야. 그냥 그거를 한마디로 퉁치겠냐? 그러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를 주시되 어떤 방법과 어떤 시기와 어떤 손길과 어떤 통로를 통해서 내게 주셨는지 헤아리라는 거예요. 떠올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낱낱이 감사하라. 낱낱이 감사하라. 그렇게 교훈을 주시고, 다른 하나는 그렇게 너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체적으로 실제적으로 경험하고 그것을 감사해야 교인들도 그렇게 감사하고, 그리고 특별히 예수님을 믿을지 말지를 고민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 단순히 어떤 추상적인 개념이나 구호가 아니라 실제구나. 하나님은 이렇게 예기치 못한 상황을 여시고 전혀 생각하지 못한 사람을 통하여서 내가 정말 어찌할 바를 몰랐던 그런 것까지 다 여셔서 나를 도우시는구나. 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구나 라는 것을 네가 설명할 수 있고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지 않겠냐라고 교훈을 해주셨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렇죠. 하나님의 은혜는요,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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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체적이고 실제적이고 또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방법과 통로로 허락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매일 지금 하고 계신 것처럼, 오사이기 하고 계신 것처럼 다섯 가지 감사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부, 성자, 성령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런 거 말고 어떻게 이때에 이렇게 이렇게 통하여 이런 방법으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감사해야 하는 것이죠. 하루에도 수십 수백 가지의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고 경험하게 해주시는데 그냥 우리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는 이 한말로, 소위 속된 말로 퉁치고 지내고 있지는 않은지. 믿는 사람들 사이에서도 한 주간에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 경험하셨습니까? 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는 이 한마디로 그냥 서로 그냥 적당히 양해하고 이해하고 그러려니 뭐 잘 모르면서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가 구체적으로 임했는지도 모르면서 그냥 다 아는 것처럼 양해하고 지나가고 있지는 않은지, 혹시 우리 입버릇처럼 말하면 말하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는 이 말이 세상 사람들에게는 도저히 알아들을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는 방언으로 들리게끔 그렇게 살고 있지는 않은지 이 시간 또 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고린도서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보면 특별히 십 절 말씀에서 바울은 이 한 절에 세 번이나 반복하는 그런 구절이 있죠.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에요. 제가 다시 들려드리면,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의 내가 되었습니다. 나에게 베풀어진 하나님의 은혜는 헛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한 것은 내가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 오늘 내가 이렇게 나 바울이 된 것 하나님의 은혜, 또 내가 열심히 이렇게 사도로서 사역할 수 있는 것 하나님의 은혜, 이 모든 것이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 어찌 보면 이것도 굉장히 추상적으로 들려요. 그렇죠? 그런데 바울은 요 한 절로 그치지 않았죠. 그렇죠? 앞선 일 절부터 구 절의 말씀을 보면 왜 하나님의 은혜라고 이야기하는지, 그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고 있더라라는 것이에요. 결론적으로 요거 하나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더할 나위 없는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이었는가? 무엇이었을 것 같으세요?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더 이상 있을 수 없는, 비교할 수 없는 단 하나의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 다 답을 알고 계십니다. 단지 말씀을 안 하실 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조금 더 하면 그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이 모시어 드릴 수 있게 되었다는 그, 그 자체, 그것이 그에게는 가장 귀하고 귀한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것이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에요? 설명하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성경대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무덤에 묻히셨습니다. 그러나 성경대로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부활하셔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제자들과 한 번에 오백 명이 넘는 사람들에게 나타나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맨 나중에 달도 다 차지 못해서 태어난 것 같은 이 부족하고 부족한, 연약하고 연약한 저 바울에게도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나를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 부르셔서 아무것도 모르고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 내가 깨닫고 알고 열심으로 다니며 복음을 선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셨고 붙들어 주셨습니다. 바로 이것, 예수 그리스도님, 그리고 내가 그 예수 그리스도님을 모시게 될 수 있었다는 것, 그리고 내가 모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이 내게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그렇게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고 있는 것이죠. 다시 한번 정리하면 사도 바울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고 보여주는 하나님의 은혜는 크게 두 가지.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모셔드려 구원을 얻었다는 것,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다는 것. 다른 하나는 비할 데 없는 이 하나님의 은혜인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어 드린 후 변화된 자신의 삶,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그렇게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변화되었다고 했을 때 바울의 무엇이 변화됐나요? 바울의 외모가 변화되었을까요? 바울은 외모로 썩 그렇게 보기 좋은 분 아니라고 전해집니다. 그렇죠? 근데 머리카락도 많이 없으셨고 안지를 또 앓으셔서 눈도 좀 흐릿했던 것 같고 또 좀 심하게는 간질병도 좀 있어서 발작을 할 때도 있고 막 이랬기 때문에 외모로는 전혀 볼품 있다고 할 수 없는 그런 분이셨어요. 그분이 예수님을 모셔드리고 갑자기 머리털이 막 나고 막 그냥 뭐 무슨 뭐 박보검 뺨치게 막 얼굴이 예뻐지고 막 뭐 그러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대로의 외모. 나이는요. 예수님을 모여, 모셔드리면 뭐 칠십 살이 이십 살이 됩니까? 아니죠. 나이도 그대로예요. 그의, 그가 가진 경험이라는 거 그대로죠. 또 그의 환경은 어땠을까요? 환경도 아마 그대로. 근데 환경은 변했을 것 같아요. 어떤 쪽으로? 나쁜 쪽으로. 지금까지 그가 율법학자로서 바리새인으로서 그가 가진 모든 그 권위, 명예, 부, 사람들 다 놓치고 다 버리고 다 떠나지 않았겠어요? 예수님을 모셔드리면 그대로든지 더 나아져야 되는데 그대로기는커녕 그의 환경은 더 악화일로에 빠졌어요. 괴롭고 힘들고 매를 맞고 돌을 맞고 물에 빠지고 성벽에서 자그마한 바구니에 실려서 그 죽을 똥 살똥 또 내려져야 하고 태형에 처해지고 머리털을 밀어야 하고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무엇이 도대체 변화됐다는 거예요? 그대로이거나 악화되었던 그의 삶이 예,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을 박해하던 자가 예수 그리스도님을 모셔드린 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 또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예수님을 보여주고 들려주는 그러한 증인이 되었 그런 큰 변화가 있죠. 이것을 저는 그, 이, 그 한 이제 문장으로 좀 정리하는데 이 변화는 뭐냐? 어떻게 해서든지 죽이려 했던 인생이 어떻게 해서든지 살리려 하는 인생으로 변화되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 그는 어떻게 해서든지 사람을 잡으려고 했고 핍박하려고 했고 죽이려 했죠. 그러나 예수님을 모시어드린 다음, 하나님의 은혜인 예수 그리스도님을 모시어드린 다음 그는 어떻게 해서든지 한 영혼이라도 지옥 가지 않고 그냥 그저 그렇게 살다가 죽임을 당하지 않고 모두가 자신처럼 예수님을 모셔드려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고 하나님 영원한 그 나라에 들어가게 되는 귀한 백성 되도록 그렇게 피땀 흘려 생명 걸고 그렇게 일하는, 섬기는 그런 사람이 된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 중에 은혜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게 된 그 사람의 삶.
오늘 이제 가정주일, 우리가 어린이주일도 어버이주일도 함께 이렇게 해서 보내고 있는데요. 우리 익수스 가족들 모든 가정에 부활하셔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님의 그 완전한 평화가 각 가정들마다 충만, 또 충만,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그리고 충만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가정에 지금 필요한 게 뭐냐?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완전한 샬롬의 평화인 줄로 믿습니다. 믿는 자에게 그 평화를 사탄도 마귀도 악한 일로에 빠져있는 우리의 상황도 억울하게 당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모든 환란과 고난과 고통까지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평화 가운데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을 줄로 믿습니다. 끝까지 그 사랑 가운데 거하며 최후 승리, 부활의 메시지처럼 역전의 승리 경험하는 우리 모든 가정들과 우리 자녀들과 우리 부모님 세대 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의 말씀처럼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두를 위하여 내어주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아들과 함께 우리에게 모든 것을 선물로 거저 주실 줄로 믿습니다. 거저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을 받아 기쁨을 누리고 행복을 누리고 만천하의 그 기쁨과 행복의 어떠함을 선전하고 선포하는 우리 익수스 가족들 각 가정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평화를 누리고 또한 그 선물을 누리고 나누며 이 전하기에 부족함 없도록 만들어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님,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우리의 영생을 수여시켜서 다시 살아나시고 저 무슨 별나라 가 계신 것이 아니라, 제가 예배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지구본을 보면서 이렇게 지그시 바라보고 있는 것처럼 저 어딘가에서 지구별 이렇게 바라보고 계신 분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 가운데, 우리 안에, 우리의 시간 안에, 우리의 삶의 모든 자체 안에 함께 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야말로 하나님의 최고의 은혜입니다. 내가 경험한 하나님의 최고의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선포와 감사가 끊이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에게 여쭙겠습니다. 여러분, 무엇 때문에 행복하세요? 그러면 이제 쫙 생각나는 게 있겠죠. 그것들과 비교할 수 없는, 우리 찬송하잖아요. 주 예수보다 다시 한번, 주 예수보다 맞아요? <laughs> 여러분, 여러분에게 우리에게 무엇이 하나님의 최고의 은혜입니까? 대답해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우리에게 그 예수 그리스도님을 모셔 드릴 수 있는 그 은총, 그 또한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그 은혜의 어떠함을 모르고 지내는 많은 사람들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이 변화된, 어떻게든지 전에는 나만 살고 다른 사람은 죽든 말든 신경 안 쓰던 우리의 삶이 나는 죽어도 당신은 살아야겠습니다 라는 그런 삶으로의 놀라운 변화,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이런 거야 라는 거를 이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 브이아이피들에게 보여주고 들려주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씀하니까 이제 한 가지 그 이야기, 오래된 이야기, 저도 예화 쓰는 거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근데 이 이야기는 너무 감동적이죠. 예, 우리 그 여기 세계 이 차 대전을 경험하신 분이 <laughs> 아마 제가 열, 이 역사로는 우리 이민진 권사님 정도가 되실 것 같은데 사십삼 년 이야기니까 <laughs> 애기, 애기였을 때 그러셨겠지만, 여기 이제 미 군함이 출정을 나갔는데 이 독일의 그 잠수함에서 발사된 그 어뢰를 맞고 불행하게도 이 침몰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놓였었더랍니다. 근데 그 미국 군함에는 항상 군종 군 목사님들이 타고 계시죠. 그래서 이제 그 침몰해가는 배 가운데 목사님들이 이제 그, 그 구명정을 하나씩 다 이렇게 나눠주는데 항상 모자라죠. 인원수만큼 그 구비가 되어 있지 않으니까. 그래서 이제 없는 지체들, 자신들한테 있는 네 분이 타셨는데 이 네 개를 어떻게 줘야 되겠는데 그 중에 한 분 목사님이 한 병사 오라고 해서 물었답니다. 너 예수 믿냐? 너 예수님 믿냐? 그러니까 저는 예수님 안 믿습니다. 그러더래요. 그 말을 듣자마자 자신의 구명조끼를 그 병사에게 입혀주면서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하죠. 나는 예수를 믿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죽어도 천국에 가지만 너는 반드시 살아서 예수님을 믿고 천국 백성이 되어라. 그리고 나머지 세 목사님도 똑같이 그렇게 예수를 믿지 않는다고 말하는 병사들에게 씌워주고 자신들은 그렇게 돌아가셨다는 이야기가 이제 그 생존자들을 통해서 전해져서 오늘날까지 이어져 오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내 목숨이 이 석자인데, 내 코가 석자인데 뭐 내가 죽으면서까지 그렇게는 못하겠죠. 그러나 무엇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최고의 내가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고 고백한 사람이 사는 삶의 원리, 직접 그렇게는 하지 못해도 어떻게든지 생명을 위하고 살릴 수만 있다면 한마디 거들 경우에는 더 축복의 말을 거들고, 하지 말아야 될 때는 그 하고픈 말 좀 주워 담고, 뭔가를 나누어 줄 수 있을 때 작은 건 나누어 주고, 더 받아야 될 것들 그거 그냥 포기할 수 있고 하는 등, 네, 이러한 삶. 바로 이 세상에 아, 기독교인들이 말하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게 이런 거구나. 그 예수 그리스도를 모셔드린다는 게 이런 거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지 않을까요? 우리 모든 익수스 가족들, 우리 각 가정들의 구성원들 모두가 가정주일을 맞으면서 우리에게 평화 주시고 우리에게 놀라운 거저주시는 선물로 충만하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 특별히 그 은혜 중에 은혜 예수 그리스도님을 변화된 살리는 멋진 삶을 통해서 이 세상에 보여주고 들려주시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이요 우리 예수님의 제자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